안녕하십니까? 수석조산사 이경미입니다. 오늘은 둔위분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궁 내 태아의 위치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임신 초기 중기에는 대개 위치에 대해서 신경을 쓸 이유가 없어요. 아기는 작고 양수양은 많고 또 자궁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굳이 아기 위치에 대해서 신경을 쓸 이유가 없습니다. 거꾸로 있다, 바로 있다, 옆으로 있다, 뒤집어 있다, 굉장히 다양한 자세를 하는데요. 자궁이 아기에게는 굉장히 좋은 놀이터인 셈이죠. 그러다가 임신 중기를 넘어서 말기에 접어들면 대략 한 30주 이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30주 이후가 되면 아기의 가장 큰 부분이 머리인 건 아시죠? 또 가장 무거운 부분도 머리거든요. 그 무거운 부분이 밑으로 내려오게 되죠. 그리고 또 그것뿐만이 아니고 아기는 엄마의 산도를 어떻게 통과하는 것이 잘 나가는 길인지 잘 알고 있거든요. 아기가 굉장히 생각외로 똑똑해요. 그래서 머리를 밑으로 낮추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사정에 의해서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자, 한번 아기의 위치가 다양한데 아기 위치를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아기 참 예쁘죠? 어젯밤에 제가 부랴부랴 하나 <laughs> 낳아서 왔습니다. 오늘 촬영하려고. <laughs> 자, 아기의 위치, 머리를 밑으로 하는 위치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상적인 위치입니다. 물론 위치가 좋으면서 또 자세도 다양하게 있지만 일단 오늘은 위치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아기 머리가 밑으로 내려가 있는 위치, 좋은 위치죠. 그리고 또 자궁 경부하고 아기 머리하고 이렇게 맞닿아 있어야 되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아기 머리가 아래로 있으면서 자궁 경부를 겨냥하지 않고 삐뚤하게 사선으로 있는 경우가 있어요. 비스듬하게 이런 위치도 있고, 또 드물게는 옆으로 누워있는 그런 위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굉장히 고민할 필요 없이 <laughs> 제왕절개로 끝까지 이렇다면 가야 되겠지만, 그리고 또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둔위에 대해서 머리가 위로 올라와 있는 이제 그런 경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머리가 위에 있는 경우도 자세가 또 달라요. 아기가 완전히 구부리고 있는 사지를 다 이렇게 굴곡시켜서 있는 완전 둔위. 또 엄마들이 폴더형이라고 얘기를 하면 이해를 잘 하시더라고요. 다리를 쭉 올려서 머리하고 같이 있는 이런 자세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주 드물긴 해요. 한쪽 다리는 이렇게 구부리고 있고 한쪽 다리는 이렇게 올려서 있는 요런 자세도 있을 수 있습니다. 드물긴 하지만 둔위일 때 분만은 어떻게 해야 될까? 100% 제왕절개다? 아니에요. 그러면 둔위인데 제왕절개 아니고 자연분만 가능합니까? 100% 자연분만 가능합니까? 그거 역시 아닙니다. 100% all 이란 말은 붙일 수가 없죠. 분만에 있어서. 자, 아기가 둔위로 있습니다 라는 진단을 받았어요. 의사 선생님한테. 그러면 우선 어떻게 날까를 고민하기 이전에 어떤 방법으로 위치를 좋은 위치로 바꿀까 우선 고민을 하실 필요가 있겠어요. 우선 운동요법이 있습니다. 엄마들 흔히 북극곰 자세라고 하면 이해를 하시나요? 엉덩이를 최대한 들어주세요. 머리와 상체는 낮추고 엉덩이를 최대한 들어주고 무릎은 직각으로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계시는 건데, 동작 자체는 굉장히 간단해요. 하지만 해보면 굉장히 어렵답니다. 피가 막 거꾸로 솟는 것 같고 어렵거든요. 이것을 하는 이유는 아기 엉덩이가 골반에 진입을 하면 안 돼요. 진입을 하면 그대로 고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엉덩이를 골반에 진입하지 않고 빼내기 위해서 하는 운동이거든요. 자, 하루에 4번, 아침, 점심, 저녁, 자기 전. 그런데 밥 먹고 하면 굉장히 힘들어요. 더 힘들고 또 공간이 조금 협소해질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식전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빈속에. 또 한 번 할 때 적어도 10분씩은 해야 돼요. 그런데 해보면 굉장히 어렵거든. 그래서 엄마들이 꾀를 내요. 아, 1분 하고 쉬고 또 2분 하고 쉬고 이래서 10분을 채우면 되는 게 아닌가? 아니됩니다. 적어도 한 번 그 자세로 10분 정도를 해야 아기가 빠져나와서 돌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를 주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적어도 10분, 하루에 적어도 4번 빈속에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안 돼. 나는 열심히 했는데도 아기가 도는 것 같지가 않아. 그러면 둔위 회전술이 있습니다. 자, 거꾸로 있는 아기를 손을 이용해서, 신의 손이죠. 바로 <laughs> 제 손입니다. <laughs> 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회전시켜주는 둔위 회전술을 제가 잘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기가 운동을 하거나 회전술을 해서 위치가 좋은 위치로 돌아왔어요. 그러면 분만에 대해서 고민은 하실 필요가 없겠죠. 당연히 자연분만을 준비하고 잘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것도 저것도 안 돼. 거꾸로 계속 있어. 그러면 분만에 대해서 당연히 고민이 되시겠죠? 자, 그러면 병원 선택을 또 잘 하셔야 돼요. 어느 병원에 둔위 분만을 정말 잘 많이 해보신 의사 선생님 계신지에 대해서 잘 알아보시고 그런 병원, 그 의사를 선택을 해서 진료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거꾸로 있다, 바로 있다 걱정부터 하실 게 아니라 일단 차근차근 순서대로 운동요법, 또 회전술, 또 이것도 저것도 아닐 경우는 그런 의사 선생님을, 좋은 의사 선생님을, 또 나에게 맞는 의사 선생님을 잘 찾아서 제왕절개다, 자연분만이다 다 좋습니다. 뭐 목표가 자연분만이 목표가 아니지 않습니까? 하지만 진통을 겪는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진통을 할 때 옥시토신, 출산은 뭐 다른 게 아니에요. 호르몬의 영향을 받는 것이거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옥시토신, 사랑의 호르몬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그 사랑의 호르몬을 아기에게 엄마 몸에서 아기 몸으로 직접적으로 전해줄 수 있는 기간이 이 아이 평생에 많지 않다는 거 잘 생각을 하시고, 또 그 기간이 언제이냐, 진통시간과 모유수유 기간밖에 없습니다. 뭐 다 괜찮아요. 제왕절개도 괜찮고 자연분만도 괜찮은데 그래도 자연분만을 한번 최대한 선택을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담소 이경미 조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